저는 28살이고 일찍 결혼을 하여 애가 벌써 6살입니다. 아내랑 저 둘 다 집안 사정이 좋지 못해 허덕이며 살고 있었어요. 월 18만원짜리 원룸에 살면서 월 140씩 주는 주유소 같은 일 같은 걸 전전긍긍하다가 주유소 단골 손님이 제안한 공사일, 즉 막노동이 주 6일에 180을 준다는 말에 이거다 하고 아내와 저는 한껏 부풀어서 미래를 계획했어요. 그렇게 바쁜 세월을 보내고 친구들이랑 오랜만에 술자리를 가졌습니다. 그 중에 별로 안 친한 좀 다단계 쪽 영업직 하는 친구가 있었는데 걔가
넌 요즘 무슨 일 하냐?
라고 하길래 그냥 막노동한다고 250 정도 받는다고 부풀려 말했어요. 그러자 위험한 일하는데 고작 그거밖에 안 주냐, 그러다 죽으면 어쩌냐, 저렇게 벌면 애 맡기고 맞벌이 해야 하는 거 아니냐며 별 소리를 다 하더라고요. 그냥 싸우기 싫어서 참았습니다. 그렇게 꽤 시간이 흐르고 그 녀석과 다른 친구 돌잔치에서 또 만나게 됐어요. 근데 저를 보자마자
뭐야, 아직 안 죽었네? 그 위험한 걸 그리 오래 하는데 적성에 맞나 보다.
그래서 본격 대화가 시작됐습니다. 그래, 어제도 죽을 뻔했지. 요즘 더워서 열사병 걸릴 뻔했어.
그런 거 나 같으면 안 하겠다. 처자식 먹여 살려야 해서 어쩔 수 없나?
그래, 어쩔 수 없지 뭐. 그러던 중 돌잔치를 연 친한 친구가 의아해하면서 제게 말했어요. 너 이번엔 집 사고 차도 샀잖아. 혹시 궁금해서 그런데 얼마 정도 벌어? 아, 뭐 일 없을 때는 뭐 월 600? 작년엔 1400씩 벌었네. 십장이라고 들어봤어? 갑자기 제게 꼽주던 친구가 표정이 일그러지더라고요. 사실 저는 운도 좋았고 일을 열심히 해서 좋게 봐줘서 그런지 계속 직급이 올라갔고 지금은 십장이라는 관리 쪽에서 사람들 다루는 높은 직급 일을 하고 있었거든요. 그때 제가 딱 한마디 시전해줬습니다. 그래서 다단계는 아직 잘 돼? 요즘 파는 물건은 뭐야? <laughs> 옥장판? 그거 돈 좀 되는 것 같은데 얼마 버냐? 그러자 갑자기 말더듬이가 돼서 쩔쩔매다가 전화 받는 척 어디 가더라고요. 그때만 생각하면 아주 깨소금 백만통이었습니다.